이번에는 삼각형이 하나로 정해지지 않는 경우를 골라보도록 할게요. 삼각형 에이비씨가 하나로 정해지는 조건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기역부터 하나씩 해보면 돼요. 먼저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팔 센티미터다. 선분 에이비 그려보죠. 기역. 선분 에이비, 에이비 팔 센티미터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비씨가 오 센티미터, 비씨 오 센티미터 그러면 어, 너무 짧아 보인다. 비씨 쭉 이렇게 오 센티미터 그리고 씨에이 삼 센티미터인데 어, 삼 센티미터 두 개 더해서 삼, 오, 팔 이렇게 더하면은 센티미터는 생략할게요. 더하면은 어, 어떻게 돼요? 삼, 오 더했을 때 팔이니까 팔이니까 얘가 어떻게 그려지겠어? 오 센티미터, 한 이 정도가 오 센티미터겠네. 오 그리고 삼 센티미터, 삼. 두 변의 길이를 두 변의 길이를 더해도 가장 큰 변보다 크지가 않죠. 그쵸? 크지가 않기 때문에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겠죠. 이 부분은 왜 안 지워져? 그쵸? 이만큼이 삼, 이만큼이 오니까 만들어지지 않겠죠. 기역 안 되네요. 그리고 니은, 니은은 에이씨, 에이씨, 에이씨라고 합시다. 얘가 육 센티미터고요. 비씨는 오 센티미터래요. 비씨가 오 센티미터. 비씨가 오 센티미터이면서 각 A의 크기가 오십오 도, 오십오 도, 오십오 도, 그리고 이만큼은 육 센티미터. 이때 비씨가 오 센티미터면은 각 A의 이 연장선을 쭉 이렇게 그어볼게요. 쭉 긋고 뭐를 할 거냐면 B의 위치를 잡아볼 건데, 만약에 이만큼 B가 여기에 있어서 이렇게 얘가 오 센티미터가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하지만 또 이쪽으로 쭉 이렇게 그었을 때도 오 센티미터가 될 수도 있겠죠. 그림이 잘 안 보이네. 다시 여기가 오 센티미터일 수도 있지만 또 이렇게 그어서 얘가 오 센티미터가 될 수도 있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삼각형이 하나로 정해지지는 않아요. 하나로 정해지진 않아요. 니은 X고, 디귿 보죠. 디귿. 디귿은 에이비의 길이가 십일 센티미터, 에이비의 길이가 십일 센티미터, 그리고 또 비씨가 팔 센티미터, 그리고 각 B가 오십오 도, 각 B가 오십오 도, 비씨가 팔 센티미터니까 팔 센티미터가 되도록 오십오 도 각도로 쭉 그으면 점 C가 정해지겠죠. 그쵸? 그러면 A와 C를 쭉 이어서 자를 대고 쭉 그으면 삼각형 에이비씨 만들어지겠죠. 어, 선생님, 니은하고 디귿이 무슨 차이예요? 디귿은 왜 삼각형이 되고 왜 니은은 안 되나요? 라고 물어보면, 여러분 삼각형 작도할 때 한 변하고, 아니 두 변하고 그 사이에 끼인 각이 있을 때 삼각형 작도 가능했었죠. 니은은, 니은은 두 변하고 각 하나를 알려준 거는 같지만 끼인 각을 알려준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오 센티미터의 길이가 안쪽으로 오 센티미터인지 바깥쪽으로 오 센티미터인지 알 수가 없어요. 하나로 결정되지 않고 두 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니은은 안 되는 거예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배울 삼각형의 합동에서 자세히 배우도록 하고 지금은 이 정도로 알고 넘어가도록 해요. 그 다음에 리을 볼까요? 리을. 리을은 비씨, 비씨의 길이가 오 센티미터라고 되어 있네요. B하고 C. 그리고 역시 삼각형의 작도 방법 중에서 변 하나하고 각 두 개, 양끝각을 알려줬을 때 작도 가능했었죠. 지금 알려준 각도가 뭐죠? 각 B가 육십 도라고 되어 있어요. 육십 도. B가 육십 도고요. 그리고 각 A가 오십 도네요. A가 오십 도. 어, 그러면 선생님 이번에도 C가 C의 각을 모르기 때문에 삼각형의 작도가 안 되나요? 삼각형이 하나로 정해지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면 어, 정답부터 말하면 얘는 됩니다. 얘는 돼요. 왜 되냐면 각 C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삼각형의 내각의 합이 얼마죠? 백팔십 도이기 때문에 오십 도, 육십 도면은 나머지 각 C는 몇 도? 칠십 도인 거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양끝각, 이 한쪽 끝 각의 크기가 칠십 도구나 얘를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쭉 이렇게 이었을 때, 이었을 때 두 선이, 연장선이 만나는 곳이 바로 A가 되고 삼각형 에이비씨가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정답은 디귿하고 리을 이렇게 되겠죠. 디귿 리을 삼 번이네요. 문제가 조금 어려웠죠? 연습 하나 더 해보죠. 다음 중 삼각형 에이비씨가 하나로 정해지는 것을 골라보죠. 먼저 일 번. 일 번은 세변의 길이를 알려줬는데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예요. 될까요? 팔이 가장 큰 변의 길이 팔이 삼 더하기 사보다 어때요? 크죠? 크면은 삼각형이 만들어진다고? 만들어진다고? 안 만들어지죠. 그쵸? 삼, 사니까 삼각형이 만들어지지가 않겠죠. 일 번 X고, 이 번 에이비의 길이가 육 센티미터, 비씨의 길이가 사 센티미터, 그리고 어디의 각을 알려줬어요? A의 각을 알려줬네. 에이비, 비씨, 에이비, 비씨 길이를 알려줬으면 어디의 각도를 알려줘야 돼요? B의 각도, B의 각도를 알려줘야 되는데 A의 각도를 알려줬기 때문에 지금은 에이비씨가 하나로 정해지지 않겠죠. 그리고 삼 번, 삼 번은 어떻게 되나? 삼 번. 삼 번은 비씨, 비씨의 길이하고 비씨, 그 다음에 에이씨의 길이를 알려줬어. 에이씨, 에이씨의 길이를 알려줬고 각 C, 끼인 각도 오십 도다 이렇게 알려줬네요. 그러면 그냥 A, B 두 선을 이으면 삼각형 만들어지죠. 그쵸? A, B 쭉 자를 대고 이으면 삼각형이 만들어지네. 이번에는 두 변의 길이하고 알려준 게 두 변의 길이 십 센티미터 그리고 십오 센티미터 하고 그 사이에 낀 각인 C의 각도를 알려줬기 때문에 삼각형이 하나로 정해지겠죠. 답은 삼 번이지만 사 번, 오 번 왜 안 되는지 알고 넘어가죠. 사 번. 사 번. 사 번은 에이씨의 길이가 오 센티미터고 에이씨 오 센티미터 그리고 각 A의 크기를 알려줬네요. 팔십 도, 팔십 도. 그리고 각 C의 크기 백 도. 어, 선생님, 이거, 이거 되는 거 아닌가요? 변 길이 하나하고 양끝각 두 개 알려줬는데 되는 거 아닌가요? 잘 보세요. 팔십 도, 백 도 두 개 더하면 이미 몇 도야? 백팔십 도야. 백팔십 도면 B의 각도가 얼마여야 돼요? 영이어야 되는데 그러면, 그러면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죠. 어떻게 돼야 돼? 이거 다시 그릴게요. 팔십 도, 팔십 도면은 어우, 왜 치워지니? 팔십 도면은 뭐 구십 도보단 작으니까 이 정도인데 백 도면은, 백 도면은 여기가 백 도면 여기가 팔십 도야. 그쵸? 쭉 안 만나. 안 만나니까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겠죠. 그쵸? 그래서 니은은 안 돼요. 니은 안 되고, 아, 사 번 안 되고, 오 번. 오 번은 왜 안 되니? 오 번. 각 A 알려줬죠. 각 A 삼십 도, 각 B 육십 도, 각 C 구십 도. 어, 이 각도대로 그려보자. 먼저 각 C가 직각 구십 도라고 했고, 각 A는 삼십 도, 삼십처럼, 삼십 도처럼 그려주자. 육십 도 이렇게 그리면 B, A, 어, 여기가 A죠. A, B. 어, 되는데요. 물론 그려지죠. 그려지지만 삼십 도, 육십 도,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이 얘밖에 없을까? 얘밖에 없을까? 또 있죠. 이것보다 크게 그릴 수도 있죠. 크게 A, C, 그리고 이렇게 여기가 삼십 도, 육십 도, 그리고 직각이 되도록 얘보다 크게 그려줄 수 있잖아. 그쵸? 그래서 하나로 정해지지 않아요. 오 번 X. 여러분이 뒤에 가서 배우겠지만 이 오 번 같은 경우는 두 삼각형이 크기는 같지만 모양은 똑같죠? 이런 경우를 닮음이라고 해요. 닮음에 대한 거는 뒤쪽에서 배워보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진도 나갈게요.